안녕하세요. 대치동 lusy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명절 잘 보내셨죠? 자, 오늘 고객님은요, 멀리서 오셨어요. 제 유튜브 보시고 펌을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지속적으로 아이롱 펌을 하셨어요. 아이롱 펌을 하셨는데 더 이상 퍼머를 할 수 없다는 진단을 받으시고 두 번에 걸쳐 퇴짜를 맞으시고 제 유튜브 보시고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반 펌으로 아주 예쁘게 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분은 nape 쪽에는 좀 무겁고요. top 쪽의 길이는 지금 좋다고 하셔서 nape에 보브 스타일로 제가 권해서 층을 밑부분만 냈어요. 위에 top 길이에 맞춰서 오버전은 레이어를 쳤고요. 자, 한번 보시죠. 지금 끝부분이요, 거의 손상이 잘 안 보이는데 눅눅해요. 그래서 뿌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연화를 한 십오 분 정도 했고요. 끝부분에 조금 손상이 좀 있어서 약하게 했습니다.
자, 커트가 다 끝난 상태인데요. 윗부분 레이어를 잘 예쁘게 쳤어요. 단백질 지금 안으로 쏙쏙 속에 있는 속수분을 채워주고 있습니다. 이분이 원하시는 게 top 부분에 뿌리 볼륨 뽀글뽀글하게 해달라고 하셔갖고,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손상됐는데 너무 뽀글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갖고 조금 덜 뽀글하게 하려고 노력했어요. 뿌리 부분 알칼리하고요. 단백질 알레이 제품 프로폴하고 있어요. 가루로 된 단백질인데 그걸 한 스푼 넣습니다. 그래서 뿌리를 십오 분 연화를 했습니다. 왜냐면 끝부분이 손상이 됐기 때문에 뿌리를 조금 오래 연화를 뒀어요. nape 먼저 말았어요. 건강한데 먼저 말고 top 쪽엔 좀 손상이 좀 심해요. 끝부분이 지금 끈덕끈덕거려요. 끈덕거린다는 표현이 좀 늘어져요. 그래서 약도 안 바르고 바르면서 말고 있습니다. 건강한데 먼저 찾아서 말고 있어요. 그 이분은 top 같은 데 막 빠글빠글하게 해달라니까 저 같은 경우는 top만 조금 더 작은 노트를 사용해서 말았어요. 지금 육 호를 말고 있습니다. 이게 손상이 된 머리들은 금방 나오기 때문에 큰 노트로 하는 게 좋아요. 고객이 원하는 거를 조율해서 하시면 돼요.
자, 끝부분에 영양을 많이 하고 시스테인과 알칼리를 적절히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뿌리 연화할 때 테스트를 꼭 보세요. 아셨죠? 이런 머리 잘못해놨다간 폭탄 됩니다. 자, 앞머리 보시면 저기 눅눅한 머리 지금 보이시죠? 끝이 약간 늘어졌어요. 그래서 좀 영양 좀 많이 해서 약도 시스테인이 이, 알칼리 일 해서 지금 바르고 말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저는 바로 테스트를 봐요. 지금 끝부분은 좀 벌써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 저 같은 경우는 십 분 있다가 세척 중화합니다. 십 분 후에 테스트해서 중화를 할 거예요. 자, 벌써 나왔어요. 뿌리 부분을 조금 더 보고 싶어서 세척을 해서 십 분을 더 두고 중화를 했습니다. 제 머릿속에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바로바로 나오긴 하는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꼭 테스트를 하고 말아주셔야 합니다. 자, 뿌리 부분 벌써 나왔어요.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. 백으로 본다면 저는 이분은 지금 구십까지 걷어냈어요. 약을 물로 다. 피에이치를 낮추는 게 제품들이 있는데 저는 세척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항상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. 손상모들은. 그리고 단백질을 중화하고 나서 단백질을 좀 뿌려줬어요. 많이. 자, 풀르고 있습니다. 자, 끝부분 보시면 탱글탱글하게 잘 나왔어요. 늘어진 머리는 좀 힘들거든요. 그런데 시간하고 약 선정을 잘 하시면, 방법만 아시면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세척할 때도 손상모들은 저렇게 살살 달래주면서 해야 돼요. 너무 센 물로 확 하게 되면 금방 풀어질 수 있어서 저렇게 살살 달랜 다음에 세척하면 됩니다. 자, 다 샴푸하고 나와서 롤 말고 지금 찬바람으로 끝부분이 풀어질 때까지 계속 찬바람으로 저렇게 해줍니다. 뿌리 부분도 많이 살고요. 윤기도 나고 텐션도 아주 좋습니다. 끝부분이 풀어질 때까지, 내 마음에 들 때까지 찬바람을 많이 저 같은 경우는 하고 있어요. 자, 다 됐습니다. 마무리 예쁘게 하시면 되겠죠? 네이프 쪽에 보시면 어, 조금 가벼움을 느낄 수 있어요. 지금 이 장면이 네이프 부분이 더 잘 보이죠? 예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. 고객님들 전화 주시고 머리 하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